하늘의 신통, 누진통, 모든 번뇌가 멸한 자. 어, 번뇌를 완전히 끌은 자의 경지다. 누진통은. 누진통이란 무엇인가? 지금 신통 얘기를 보는 건요, 일반인들은 우리 신통이 궁금 하나도 안 해요. 뭐 신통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건 사선적인 들어야 되고, 이제 수행하신 분들, 공승, 아공, 법공으로 이제 수행을 견성성불, 초견성하신 분들, 어, 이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거 하는 겁니다. 음, 그냥 참고로 어, 수행에 있으면 아, 신통은 언제쯤 열린다 이러는 걸 어, 알으라고 하는 거예요. 수행자를 위해서입니다. 육신통 그 중에서도 누진통은 가장 근본적인 신통입니다. 앞선 신족통, 천이통, 타심통, 숙명통 등이 특정 능력을 뜻한다면 누진통은 번뇌의 완전한 소멸, 곧 아라한의 상태를 말합니다. 중아함경에서 이렇게 밝힙니다. 누진통을 얻은 자는 생사윤회에 다시 들지 않는다. 번뇌의 누가 다한 자는 참된 자유에 이른다. 이 누진통이 돼야 대자윤이 되네. 여기서 누란 샘물처럼 새 번뇌를 뜻하며 누진이란 바로 그 번뇌가 더 이상 새지 않게 되는 상태다. 오. 어떻게 누진통을 얻는가? 누진통은 단순한 선정이나 노력만으로 도달하지 않습니다. 계정혜의 사막이 완전히 갖추어졌을 때 마지막에 얻는 결과이자 모든 수행의 완성입니다. 장아함경에는 자, 들어봅니다. 비구는 계를 지키며 마음을 고요히 하여 선정에 들고 거기서 지혜로 모든 법이 무상하고 괴로우며 무아임을 본다. 그렇게 하여 번뇌가 다하여 해탈한다. 즉 팔정도의 실천을 통해 완전한 깨달음으로 이르렀을 때 누진통이 자연스럽게 성취한다. 자, 끝없이 수행해야 됩니다. 누진통은 왜 가장 중요한가? 신족통으로 하늘을 날 수 있고 타심통으로 남의 마음을 알아도 번뇌가 남아있다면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 없다. 그렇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섯 신통, 방편이고 누진통은 열반으로 가는 문이다. 이 누진통을 해야 되네. 특징이며, 다시 합니다. 잡아함경, 누진통은 아라한의 특징이며 모든 수행자가 지향해야 할 참된 신통입니다. 하... 오해와 잘못된 관점. 요즘은 신통하면 초능력이나 외적인 기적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누진통을 가장 소중한 내면의 해탈로 강조하셨습니다. 법경에서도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하늘을 나는 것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더 위대하다. 즉 진정한 신통은 자기 마음을 해탈로 이끄는 능력입니다. 실천의 길, 팔정도와 누진통. 누진통은 하루아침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팔정도, 즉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이 이 여덟 가지 길을 하나하나 실천하며 모든 번뇌가 사라지고 자신의 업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얻는 최상의 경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수행도 명상도 정진도 결국 이 누진통을 향한 길 위에 있습니다. 신통이 목적이 아니라 해탈이 목적입니다. 그 해탈은 완성하는 신통, 그것이 바로 누진통입니다.